카드도 업데이트 됐다고 하니까. 레벨 몇인데? 리처드한테 한번 뚫어보죠. 뚫어뽕. 도둑 계열하기요? 안 맞아요. 속해 카드 있음. 작업 수수료 십만. 진행한다. 다시 도전. 재도전. 재도전. 아, 이거 진짜 편해졌다. 대박. 때리는 맛 때문에? 그래? 다음에 부캐 키울 때는 안 줘. 이번에는 알아서 돈도 벌고 해야 돼. 알았지? 아직 전승은 안 해보셨으니까 드리겠어. 천만전이 순식간에 나가요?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. 진짜 엔터만 누르니까. 지금 열 번 했나? 열한 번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. <laughs> 나 너무 웃긴 게, 아니, 이렇게 엔터를 연달아서 쳐도 안 되는 걸 갖다가, 우리, 우리는 이제까지, 내가 이제까지 이거 패치되기 전에는 하나하나 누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. 그렇게 해서 나 카드 뺐었잖아. 지금은 그냥 엔터만 치니까 안 되든 되든 어쨌든 간에 엔터만 치면 되는데, 이제까지는 이렇게 했었잖아. <laughs> 이거를, 이거를 열 번이고 백 번이고 <laughs> 했었던 거 아니야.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, 더 안 되는 것 같다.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, 사십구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. 원래 이렇게 잘 안 되지 않는데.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. 원래 천만전이 가기 힘든데 진짜 천만전이 되겠네요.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아우씨, 칠십, 칠십삼, 오, 미치겠네. <laughs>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. 야, 이거 진짜 이거 헌터플라이 카드 같은 경우는 못 빼겠다. 이거 뽑는 값이 더 나오겠네.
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. 아니, 말, 말이 됩니까? 안 뽑이나봐. 이거 보카 아니야? 보카인가봐, 이거 보카. 아닌데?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안 돼? 어? 이렇게 안 되진 않는데? 대부분 그래도 한 칠, 팔백에서, 어이, 됐다! 어이, 됐어! 오, 진짜 천만 원 딱 주고서 끝냈네. 천만 원. 아이, 돈 아까워. 천만 원이면 카드 한 장 값인데. 돈 주고 살걸 그랬네. 이즈르드로 오셨다고요?